할렐루야! 우리 장경동 티비교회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이게 뭔가 자꾸 좋아져야 되는데 이게 또 좀 어려움도 있네요. 제가 오늘 대배 때 설교 중에 그 하나님이 원래 전염병을 애굽에 열재앙 쏟아 부어가지고 출애굽 시켰잖아요. 그 재앙 안 와도 되는 건데 그거 다 부은 이유가 바로 왕의 강팍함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어차피 보내면 될 거를 그 열재앙, 그것도 마지막 장자 죽이는 재앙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보냈는데 그 재앙 중에 전염병이 있었어요. 그 이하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괴롭히는 애굽을 이렇게 출애굽시키려고 했다. 근데 이제 문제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 전염병을 내리겠다는 거예요. 그거를 모세의 기도로 막아내거든요. 아, 얼마나 놀라운지. 한 사람의 기도가 나라를 살릴 수도 있다.
네.
왜 이 얘기를 하냐면 그 기도가 기가 막혀요. 그 기도 내용이 이런 내용이에요. 하나님의 전능함으로 출애굽을 해서 광야를 지나 가나안을 향해 가다가 저들이 배은망덕해서 하나님 은혜를 잊어버리고 원망해서 여기서 멸하시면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겠습니까? 이스라엘의 여호와가 능력이 모자라서 가다가 광야에다 자기 백성을 버렸다. 그럴 거 아닙니까? 그러니 잘못했어도 용서하시고 구해주소서. 그 기도 하나가 그 민족을 살려내요. 근데 더 제가 깨달은 것은 그 기도가 모세가 있지만 어떻게 모세가 그렇게 기도하겠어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기도를 통해서 할 수 있도록 지혜도 주신 거죠.
아멘.
나는 여러분, 오늘 우리 TV교회 성도 여러분들의 그 지혜로운 기도가 우리가 다니는 교회는 각자 다를지라도 하나님의 역사를 이뤄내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묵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또 TV교회 예배 시작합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시간에 동참하며 또 앞으로 들어와서 이 예배를 볼지 모두가 다 큰 은혜 시간들 되게 도와주시고 큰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지혜가 말씀 속에 예배 속에 넘쳐 흐르게 하옵소서.
아멘.
그 지혜로 민족도 살아나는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찬송가 91장 찬송, 91장 찬송 같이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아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아멘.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4장 40절 41절에 있는 말씀. 해질 적에 각색 병으로 앓는 자 있는 사람들이 다 병인을 데리고 나오매 예수님 일일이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고치시니 여러 사람에게서 귀신들이 나가며 소리질러 가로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예수님께 꾸짖으사 저의 말함을 허락지 아니하시니 이는 자기를 그리스도인 줄 앎이러라. 아멘.
아멘.
어떤 문제가 있을 때 우리는 그 문제만 보는데 항상 그 문제 배후에 다른 세력이 있을 수 있다는 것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그래도 안 되고 그지만 그래도 너 가서 쟤 좀 두드려 패, 아니면 뭐 가 죽여버려, 이렇게 이제 명령을 하면 그 사람이 가서 때리든지 아니면 죽이든지, 그죠? 그럼 겉만 보면 이 사람이 나를 죽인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모르는 게 있어서 그걸 누군가 시켰다는 거, 이게 배후거든요. 항상 유념할 것은 나타난 현상과 감추어진 본질이 있듯 어떤 모든 사건은 배후가 있을 수 있다. 자, 예를 들어 봅시다. 하와가 선악과를 먹습니다. 겉을 보면 하와가 선악과 먹은 거예요. 그런데 그 배후를 보면 뱀의 유혹이죠. 마귀의 유혹. 말을 바꾸면 그 배후의 마귀의 유혹을 하와가 받지 않았다면 선악과를 먹지 않았을 것이고 삶이 굉장히 많이 달라졌을 거라. 인류 역사가 달라졌을 거라. 아하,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근신하고 깨어 있어야 할 많은 이유 가운데 하나가 그 배후의 세력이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님이 역사하는 배후의 세력이 있고 악한 것이 역사하는 배후의 세력이 있는데 그 배후의 세력의 영향을 받은 사람이 나타나는 특징이 있어요. 하나님의 역사의 배후의 세력을 받은 사람에게는 벌써 삶의 모습이 아름다워요. 네, 건강하고 진실하고 향기로워요. 그러나 사단의 배후의 역사를 받은 사람은 추잡해 삶이, 그 중에 하나 거짓되고 더럽고. 그래서 우리가 욕할 때도 그러잖아요. 예의 더러운 놈, 그러죠? 그 더러운 놈은 그 사람이지만 그 배후에 틀림없이 그 어떤 악한 영의 역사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자, 가인이 아벨을 또 죽이죠. 가인이 아벨을 죽였다. 겉으로 보면 어떻게 형이 동생을 죽일 수 있냐고 막 울면서 난리 나겠죠. 물론 뭐 맞는 말이지만 배후에 그걸 아무도 몰랐어요. 그냥 모세는 형이 동생을 죽였다. 그리고 아무도 언급을 안 했는데 요한이, 요한 1서 3장 12절에 가인같이 하지 마라. 저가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 아벨을 죽였다. 그러니까 똑같은 목사라도요, 그걸 영적인 문제를 아는 목사가 있고요, 영적인 문제를 모르는 목사가 있어요. 그러니까 12 제자 중에 다 훌륭하죠. 그렇지만 그거를 밝혀낸 제자는 요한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요한의 삶을 들여다보세요. 특이한 게 있습니다. 누가도 훌륭한 제자죠. 뭐 마태도 훌륭한 제자, 또 뭐 베드로도 훌륭한 제자예요. 그런데 특이한 게 있어요. 누가는 의사죠, 의사. 그래서 부자 얘기를 많이 해요. 어리석은 부자, 부자와 나사로, 부자 삭개오, 부자 관원. 성경에 나오는 부자 얘기 제일 많이 한 게 누가예요, 누가. 왜? 누가 의사니까. 자기도 잘 살으니까 부자 친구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부자 얘기를 많이 해요. 그런데 그 4명의 부자 중에 구원받은 부자는 삭개오밖에 없어요. 근데 놀라운 건 <laughs> 요한은 한 번도 부자 얘기를 안 해요.
오히려 이렇게 말해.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함이라. 쉬운 말로 왜 요한은 뭐 돈을 모르겠어요? 돈 있는 사람도 알겠지만 요한은 이게 말할 가치가 없다고 본 게. 근데 이 요한은 다른 사람이 하지 못한 얘기를 해요. 바로 그 가인의 비밀을 밝혀낸 거예요. 역사가 흘러가도 그때는 모르고 지나지만 나중에 이게 밝혀지는 거 있잖아요. 왜 요즘에 뭐 유전자 검사해서 범인을 잡아내는 것처럼 옛날에는 있을 수도 없는 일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런 것처럼 영적인 눈으로 보면 시대를 초월해서 이렇게 보여줄 수 있다는 거죠. 사울 왕이 상당히 잘못된 폭정을 합니다. 그게 사울 왕의 잘못이기에는 배후에 그 사울 왕이 처음에는 안 그랬잖아요. 처음에 겸손하고 아주 작은 지파 속에서 괜찮으니까 하나님이 왕으로 세웠지 않습니까? 그러면 계속 그 길로 갔으면 좋을 텐데 그때는 하나님이 사울 왕 속에서 역사할 때. 근데 자꾸 사울 왕 속에 욕심이 들어가고 거짓이 들어가고 교만이 들어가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신이 떠나버리고 불의신 악신이 찾아오면서 삶이 무너져가기 시작하는데, 성경에 아주 나쁜 사람이 많지만 그 중에 등수 안에 드는 게 바로 사울입니다. 성경에 좋은 사람이 많지만 등수 안에 들게 좋은 사람이 다윗입니다. 차이가 뭐예요? 배후의 영이, 다윗은 하나님의 역사 속에 살아가고 사울 왕은 악한 영의 역사 속에 살아가니까 아유 뭐 사사로운 것부터 큰 잘못까지 얼마나 많이 우리가 느낍니까? 나중에는 아무 죄 없는 흠없는 제사장 85명을 또 죽이기도 하죠. 다 참 이해를 하면서도 이해가 안 되는 게, 그래놓고 그게 할 짓인가? 그래도 할 말이 있는가? 왜? 이거 하셔야 돼요. 생각에 탁 프레임이 사단이 주는 생각에 탁 이게 굳어버리면 그 자기의 잘못이 옳다고 느껴진다는 거죠. 여러분 일반 상식으로 뭘, 야 이래서 살지 왜 도적질하고 사냐? 일반 상식으로 야 성실하게 살지 왜 강도짓 하냐? 일반 상식으로 야 벌어서 먹고 살면 도박은 왜 하냐? 우리가 이렇게 말하지만 하는 사람은 계속 하잖아요. 왜요? 자기가 하는 것 같지만 자기 배후에 뗄 수 없는, 어찌 보면 그것이 뭔가 인생의 낙인 것처럼. 근데 나중에 돌아서고 깨달으면 이제, 자, 우리가 살다 보면 이제 무슨 전염병이 이렇게 돕니다. 아까 얘기한 것처럼 출애굽의 열 재앙이, 모르면 그냥 껍데기만 보면 왜 이 나라는 이렇게 재앙이 온다냐 그러죠. 원인이 있어요. 그냥 온 게 아니에요. 자연적인 게 아니고 하나님의 역사예요. 그 하나님의 역사가 왜 온다냐? 이유가 있어요. 바로 왕의 강팍함 때문입니다.
누누이 제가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다 그만두고 마음은 온유하십시오.
아멘.
마음 온유하세요. 온유한 부부가 잘못되겠습니까?
아멘.
그렇잖아요. 온유한 가족이 잘못되겠습니까? 온유한 회사가 잘못, 온유한 나라가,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가 땅을 기업으로, 땅을 유업으로 얻을 것이라, 땅을 차지할 것이라.
아멘.
근데 우리가 생각할 때는 막 강도 막 엄청나게 강한 사람이 다 지배하고 먹을 것 같지만 안 그래요. 온유한 사람이 성경입니다. 온유한 사람이. 여러분 마음에 온유. 근데 그 온유가 그냥 되는 게 아니고요. 옥토 같은 마음인데 은혜 단비가 자꾸 와야 온유해지는 거예요. 이 은혜 받아야 돼요.
아멘.
예. 다윗같이 훌륭한 사람도 배후에 악한 것이 역사할 때 하나님의 진노로 전염병이 돌아서 7만의 인구가 죽게 되죠. 겉으로 보면 그냥 7만이 죽은 거예요. 그러나 배후로 보면 하나님의 징계고, 더 배후로 보면 다윗의 잘못이고, 더 배후로 보면 사탄의 역사예요. 모세 때도 뭐 불뱀도 오고 뭐 그렇지 않습니까? 그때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래서 지금 말씀드리려는 요지는 이제 마지막 하나 더 가봅시다. 지금 오늘 본문에 이제 우리가 병이 이제 걸렸을 때 대부분의 우리는 그죠. 왜 내가 이런 병이 왜 걸렸는지 모른다고. 근데 사실은 모릅니까? 알죠. 병이 왜 모르게 옵니까? 모르게 오는 것도 있겠지만 사실은 알 수 있죠. 대개 보면 사는 삶이 아프게 살고요. 사는 삶이 건강하게 사는데 진짜 우리가 모르는, 조금 조심하면 될 거를 몰라서 무지해서 아프는 경우들 몇 가지, 예를 들면 곰팡이 이런 거 있잖아요. 곰팡이 누가 의식이나 합니까? 그런데 그 곰팡이가 우리 삶의 주변에 생긴 그것이 내 속에 들어와서 이 곰팡이 균이 병을 일으킬 수도 있고, 물론 뭐 아무나 그런 건 아닌데 이게 그렇잖아요. 곰팡이 속에 같이 살아도 다 건강하든지 다 아파야 되는데 어떤 사람은 괜찮고 어떤 사람은 안 괜찮은 건 그 곰팡이 균만의 문제 아닌 배후의 어떤 문제도 있을 수 있다는 거죠. 또 짐승 키우면서 예를 들어서 개 털 같은 거, 개에게 있는 어떤 균에 오염되는 거. 저는 지금도 이렇게 돌아보면서 지금 이제 습관이 돼서 너무 좋아졌습니다만은 내가 안타까운 게 일어나자마자 양치질을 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이 자고 일어나면 입 안이 텁텁하죠. 그 얘기는 많은 세균이 잠자는 동안에 번식했다 그 말입니다. 일어나자마자 딱 닦아내면 입안이 청결하고. 그런데 아이고, 전 이제 매일 새벽 예배를 하다 보니까 일어나자마자 양치질을 할 여유가 또 없을 때도 있죠. 그러다 보니까 안에 입안에서 이제 냄새가 나고, 그게 알고 보니까 이제 그런 좀 좋지 않은 결과가. 근데 지금은 이제 닦고 나니까 너무너무 좋아요. 진즉부터 그랬더라면 훨씬 더 좋았을 텐데. 이렇게 사소한 것들이 하는 그 가운데 획일적인 이제 병자들이 예수님 많이 온 거예요. 예수님 일일이 한 사람씩 앉아서 손을 얹습니다.
아, 근데 참 이런 거 간단한데요. 그냥 니들 싹 나서라 그러면 되거든요. 예수님이. 그잖아요. 예수님 능력이 뭐는 못하겠어요. 니들 싹 나서라 그런데도 일일이 일일이 이렇게 섬세한 하나님의 사랑이. 말을 바꾸면 오늘 여러분은 그냥 그냥 막 뭉퉁그리 나눠지는 은혜 받는 게 아니고 각자 각자 찾아오신 은혜를 우리에게 받는다는 거죠. 네, 자, 그제 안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병을 고쳤는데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여러 사람에게서 귀신들이 다. 요게 배후였다는 거죠. 요게 조심할 게 있습니다. 내가 안수해서 병이 낫다고 안수하면 다 낫는다. 지나친 얘기입니다. 안수했는데 귀신이 튀어나왔다. 그러니까 모든 병은 귀신이다. 지나친 얘기입니다. 그렇다고 귀신이 병하고 뭔 상관이 있냐. 그것도 틀린 얘기입니다. 어떤 다양성, 이 배후의 이런 일들이 우리 삶 속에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다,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렇게 현상도 보지만 본질, 이면도 보고 항상 배후를 보고 여러분의 문제 원인을 찾아서 해결할 수 있는, 제가 이제 방송에 출연하면서 이렇게 쭉 얘기를 하다 보면 확실히 세상 사람과 크리스찬이 다르고 세상 사람과 또 목사가 다른 것은 그들은 현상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되죠. 본질을 봐야 이해가 되는데, 오늘 여러분, 오늘 삶의 어떤 문제가 이게 도저히 이해가 안 되면, 아, 이해가 안 되는 게 왜 안 될까? 본질에 뭐냐, 배후의 문제가 있다는 사실을 한번 추측해 보시기를 바래요. 예를 들어서 아파서 병원에 가서 나았다. 그거 끝나야죠. 근데 안 낫는다. 병원을 계속 다니는데 안 낫는다. 그 배후를 보라, 그 얘기죠. 그래서 제가 이 그냥 병과 이 악한 배후의 영이 역사하는 걸 해보니까 노하우가 생기는 게, 그 첫째가 내가 약을 먹으면 나아야 되는데 안 낫는다. 그 의심을 해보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내가 아프면 병원에 가면 의사 선생님이 아프다 이래야 되는데 의사는 아무 이상 없다는 거예요. 그거 의심해보라는 거예요. 그렇죠? 아프면 의사가 아프다고 그랬는데 왜 의사는 괜찮다고 그래? 의사 눈에는 안 보이는 거예요. 근데 나는 아픈 거예요. 그 배후의 문제가 있어요. 세 번째, 중요한 겁니다. 아프면 어쨌든 내가 나으려고 해야 되는데 자꾸 죽으려고 하는 사람. 어제도 제가 아는 분이 자기 아는 분을 전도하려고 했는데 좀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이 병이 중해서 아마 의사 진단으로 한 3개월 넘기기 어렵지 않겠는가. 그래서 첫째는 구원받을 수 있도록 하고 두 번째는 치료될 수 있도록 좀 전화해 주면 좋겠다고 전화했습니다. 잘 아는 관계이기 때문에 인정은 하고 좋으면서도 완고해요. 그 완고함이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어차피 주님 의지해서 나으면 좋고 안 나왔더라도 천국 가면 괜찮은 거 아닌가요? 그런데도 왜 그게 마음대로 안 될까요?
그 마음도 마음대로 할 수 없는 배후의 문제가 있을 수 있다. 그 얘기하려고 그러는 겁니다. 그거는 방법이 없습니다. 기도하는 길밖에.
아멘.
하나님의 도우심을 얻을 수 있는 길밖에. 난 아무쪼록 오늘 여러분의 삶에 이렇게 살아가는 과정 속에 그냥 나타난 현상만 보지 말고 감춰진 배후까지 볼 수 있는 눈이 있다면 풀지 못한 문제들 많이 풀 수 있지 않겠는가. 전쟁이 이기고 지는 것도 군사력의 문제만이 아닌 윤리와 도덕의 문제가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을 하듯 질병 또한 그냥 건강의 문제만이 아닌 배후의 어떤 문제들, 그것이 죄의 문제든 아니면 영적인 문제든 해답이 없으면 배후에서 해답을 찾아서 여러분의 삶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가는 그 대표적인 예가 욥이거든요. 욥처럼 부자고 정직하고 순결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자식 10명에 더 말할 게 뭐가 있겠어요? 유지만 하면 됩니다. 한순간에 그의 삶이 무너진 그 배후가 바로 사단의 역사라는 건 아무리 모르는 사람도 성경을 보면 알 수 있는 것처럼 오늘 여러분의 삶의 배후에 사단의 역사는 물리치고 귀신의 역사는 물리치고 하나님의 배후를 힘입어 살아갈 때 나는 한 보 뛰지만 만보씩 전진하게 되고, 사단이 역사하면 나는 만보를 전진하지만 한 보도 전진이 안 되는 그 배후의 힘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우리 중문 TV 교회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그냥 보이는 것만 존재하는 것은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존재들도 있습니다. 그게 배후의 힘입니다. 하나님 안 보이지만 배후의 역사하시고, 마귀와 귀신들 안 보이지만 배후의 역사하듯 우리는 그 배후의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살아가고 그것이 축복이 되고 능력이 되고 그것이 역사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한 주 동안도 하나님께서 지켜 보호해 주옵소서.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 교통하심, 사랑하는 우리 장경동 티비교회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지난 주간에도 많은 분들 만나서 만나기만 하면 여러 가지 전하는 복음 중에 티비교회 권면하고, 그래서 또 너무 감사한 건 지난 주간에는 또 윤상현 의원 만나게 돼서 여러 가지 기도 부탁하고요. 또 기도해드리고, 300명 국회의원 중에 한 분이 무슨 일이 있겠냐마는 그래도 그 한 분 한 분이 모두어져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뤄내면 더 좋지 않겠는가. 똑같은 300명 국회의원이 다 기도하는 300명이라면 다르지 않을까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 삶의 주변에 이렇게 많은 분들 기도하는 사람으로 이렇게 다 만들어가고 바꿔갈 수 있기를 또 부탁을 드리고 우리 주변에 기도해 줘야 될 모든 분들 서로가 이렇게 기도로 연결해 갈 수 있기를 바라고, 또 이것이 지역 지역마다 이렇게 잘 결성이 돼서 교회는 각자 다니는 교회가 있더라도 장경동 TV를 통해서 은혜 받고 가까운 교회에 출석하셔도 되고, 교회를 다니면서도 이 내용은 같이 또 활동해도 좋고, 어쨌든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로서 하나 돼서 하늘나라를 확장해가고 나라의 정치적 안정과 경제 회복과 정말 행복한 그런 이웃을 만들어가는 TV교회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같이 은혜 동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